현금 및 현금성 자산이 있는데 이 현금 및 현금 자산의 종류를 보면 이렇게 되어 있다고요. 뭐 있어요? 현금. 그 다음 뭐가 있냐면 여기 예금이 있다고요. 당좌예금. 그쵸? 그리고 뭐 양도성 예금증서 CD가 있고요. 뭐 다른 것들이 쭉 있겠죠. 이렇게. 그럼 문제가 뭐냐면 얘는 어떻게 확인하면 돼? 얘는 봤잖아요. 실사한다고. 가서 눈으로 본다고요. 양도성 예금증서나 취득일부터 만기가 3개월 이내인 금융자산들은 어떻게 하면 돼? 얘네들은 그냥 증서를 보면 돼요. 그래서 얘도 사실 실사한다고요. 양도성 예금증서 증서가 있겠지. 취득일부터 만기가 3개월 이내인 금융자산들은 증서가 있을 거기 때문에 가서 보면 돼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예금이 문제라고요. 예금이 문제예요. 왜 예금이 문제겠어요? 왜? 여러분 그 정치 얘기를 하자는 게 아니라 옛날에 그 이명박 대통령이랑 같이 일했던 김경준 씨라고 있어요. BBK 막 사건 터지고 그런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회고록을 썼던 게 있었거든요. 회고록. 그 사람 회고록 보면 이런 얘기 나와요. 이제 이명박 대통령이랑 <laughs> 이거 다 언론 나와 있는 얘기니까 뭐 비하하고 그런 얘기 아니에요. 보시면 회사를 만들어야 되는데 상법상 자본금이 10억이 필요했대요. 그래서 각하 자본금이 10억이 필요합니다. 그랬더니 이랬다는 거죠. 야, 우리 1억 있잖아. 그걸로 해. 그래서 아니 각하 <laughs> 아직 대통령이 아니죠. 아니 사장님 10억이 있어야 되는데 1억밖에 없는데 어떻게 10억을 만들어요? 그랬더니 아, 넌 스탠퍼드에서 뭐 배우냐 그랬다는 거죠. 잘 봐. 1억을 은행에 넣어. 그리고 빼. 다시 넣어. 그리고 빼. 이걸 10번 해. 그리고 지점장을 찾아가서 우리 사정을 얘기하고 입금만 지금 처리하고 출금은 나중에 처리해달라고 해. 그럼 일단 통장에 출금은 처리가 안 되고 입금만 처리가 되니까 1억이 되겠죠. 10억이 되겠죠. 그걸로 일단 가서 사업자 등록하고 그리고 와서 출금 일시에 출금 처리하면 되잖아 이랬다는 거예요. 그분이 그 김경준 씨가 무릎을 탁 쳤다는 거죠. 실제로 여러분 이 당좌예금 잔액 같은 경우에는 통장 정리한다고 발견할 수 있는 게 아니야. 기업이 속이려고 마음먹으면 얼마든지 속일 수 있다고 방금 같은 얘기도 있었지만 은행이랑 짝짝꿍해서. 그래서 실제로 당좌예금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 은행에 조회서를 보내요. 왜냐면 가서 통장 정리를 한다고 이게 믿을 수 있는 금이 아니라니까. 이해하시겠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통장 잔액을 보여달라고 할 수도 없고 통장 정리를 가서 할 수도 없고 얘는 은행에 조회서를 보내요.
저 때는 옛날에 우편으로 보냈는데 요즘은 전산이 다 돼 있기 때문에 전산으로 회사 쪽에서 정윤돈이 우리 감사인이야, 정윤돈이 우리 회사 예금 잔액 보여달라고 그러면 오픈해줘 그래. 이렇게 은행조회 사이트에 들어가서 그걸 승인을 나한테 권한을 주면 제가 로그인하고 들어가면 나 감사인인데 예를 들어서 해커스라면 해커스 금융잔액 다 보여줘 그러면 당좌예금 잔액 다 쫙 뜬다고요. 어렵지 않죠. 이런 걸 은행조회라고 해요. 은행조회서라고 하고 굉장히 중요한 작업이거든요. 그래서 보통 1년차 회계사들이 하는 것 중에 두 가지가 있는데 그 재고자산 실사라고요. 은행조회서 자기들이 1년차들이 직접 보낸다고. 그래서 이걸 다 회수해야 돼. 어렵지 않죠. 그럼 은행들이 봐가지고 우리 회사 그 해당되는 회사의 은행 예금 잔액이 얼마였는지를 다 오픈해서 보여준다고요. 근데 문제는 뭡니까? 이 은행조회서상 예금 잔액이랑 회사가 얘기하는 잔액이랑 안 맞아. 웬간하면 잘 안 맞는다고요. 그럼 안 맞으면 어떡해? 은행이 무조건 맞는 거야? 그렇지가 않아요. 은행이 무조건 맞는 게 아니라 은행도 틀리고 회사가 또 틀리는 경우가 있다고요. 양쪽에서 동시에 오류가 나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회사의 장부상 예금 잔액이랑 회사 장부에 기록한 예금 잔액이랑 은행 조회서상에서 나와 있는 예금 잔액이랑 서로 두 개가 다 틀린 금액이 있을 수 있다고요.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이걸 전화해서 맞춰야지. 그래서 실무에서는 요거 두 개가 안 맞으면 회사에도 전화하고 은행에도 전화해서 맞춘다고요. 왜 두 개가 차이 날까? 이런 원인들을 찾아내요. 이게 실무에서 굉장히 노가다입니다. 또 은행 직원들 굉장히 이거 귀찮아한다고요. 자기 그냥 해주는 거기 때문에. 저희 와이프도 은행 직원이지만 이거 진짜 싫어했대요. 막 갑자기 회계사 전화 와서 막 뭔지 뭔지 물어보고 그러면 대답해주면 잘 알아듣지도 못하고 엄청 짜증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요. 그럼 실제로 여러분 이렇게 회사에 장부상 잔액과 은행조회서상 금액이 서로 안 맞아. 양 둘 다 잘못된 오류를 범할 수 있거든요. 이거를 조정해줘야 된다고요. 그걸 뭐라고 하냐면 은행 계정 조정표라고 합니다. 은행 계정 조정표가 뭐 하는 거야? 회사의 장부상 당좌예금 잔액과 은행의 은행조회서의 잔액을 수정해서 올바른 금액을 만드는 걸 은행 계정 조정표라고 해요. 그럼 여기 회사의 수정전 금액이 있을 거예요. 수정전 장부상 금액과 수정전 은행 조회서상의 금액이 있겠죠. 보통 대표적인 오류들이 어떤 게 있냐면 첫 번째로 나오는 대표적인 오류가 미입예금이에요. 미입예금. 미입예금. 제가 대학교 때, 지금으로부터 20년 전이죠. 대학교 1, 2학년 때 제가 일산 지역에서 과외 진짜 날렸거든요. 과외 진짜 많이 했어요. 제가 20년 전에 대학생일 때 1학년 때 2학년 때 한 달 용돈이 300만 원이었다고요. 과외 진짜 많이 했어요. 제가 막 10개씩 하고 그랬다고요. 그때 당시 300만 원. 근데 제가 그걸 다 썼거든요. 엄마 그때 그랬어요. 너 그러지 말고 그 돈 그렇게 많이 벌었는데 다 쓰지 말고 차라리 그 돈으로 어디 주식이나 해. 삼성전자 주식이라도 사 그랬다고요. 제가 지금도 후회가 돼요. 살걸. 너무 후회가 돼요. 아무튼 돌아와서 돌아와서 제가 그래서 돈을 되게 좋아했기 때문에 과외 10개에도 일주일에 3일만 했거든요. 그래서 아침 뭐 오후 5시부터 밤 12시까지 과외했다고요. 막 이렇게. 근데 제가 또 돈이 또 이게 돈 이거 좋아했기 때문에 어떻게 했냐면 과외비 받는 날을 다 맞춰놨어. 무조건. 과외비 받는 날 다 맞춰놨다고. 12월 31일, 아니 31일로 다 맞춰놨다고요. 그럼 30일 날 과외 가면 과외비를 다 받는 거예요. 그때 당시는 어머니들이 과외비를 이 수표로 주는 게 관례였거든요. 그럼 수표로 받는다고. 그럼 12시까지 과외하고 나면 돈이 이만큼, 수표가 이만큼 쌓여요. 300만 원이니까 10장 정도, 10만 원짜리 수표 30장 아닙니까? 이걸 딱 받아갖고 제가 집에 가는 길에 은행 CD기에 이거 입금하고 가는 게 그때 당시에 제 낙이었어요. 그랬다고요. 근데 그때 당시에 제가 여자친구가 있었는데 이제 과외비를 받고 밤에 전화를 했죠. 여자친구한테. 여친, 과외 받았어. 내일 만나서 맛있는 거 먹자. 그랬다고요. 그리고 그때 당시에 최고 핫스트리트 명동에서 이제 만났어요. 토요일날. 금요일날 과외비 받고 돈 입금한 다음에 토요일날 명동에서 만났다고요. 그때 당시 최고로 잘 나가는 음식점. 진짜 힙한 애들만 가는데 TGI 프라이데이를 갔죠. TGI 프라이데이를 가서 이것저것 시켜갖고 먹었다고요. 이것저것 시켜서 먹었는데 이제 결제를 딱 해야 되는데 체크카드를 딱 긁었다고요. 근데 잔액이 없대. 그래서 아니 잔액이 왜 없나요? 제가 어저께 은행에 300만 원 넣었는데 다시 읽어주세요. 네, 알았습니다 하고 또 긁었어요. 근데 잔액이 또 0으로 나와. 그래서 제가 아니 이상하다, 돈을 넣었는데 맞겠다고요. 그랬더니 이 알바하시는 분이 물어보시더라고. 이거 국민은행 카드인데 혹시 수표가 다른 은행 수표 아니세요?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제가 그때 알았어요. 여러분 지금도 마찬가지인데 금요일날 영업시간 끝난 다음에 우리 은행에서 발행한 수표를 국민은행에 입금하잖아요. 그럼 이거 주말까지 돈 못 빼요. 주말까지 돈 못 써요. 그 다음 월요일날 영업시간 개시돼서 우리은행이 국민은행한테 야, 니네 수표 들어왔는데 이거 수표 니네 거 맞아? 어, 맞아. 이렇게 cross checking이 되고 나면 입금 처리가 돼요. 이런 걸 미기입 예금이라고 한다고요. 그럼 12월 31일자로 영업시간이 지난 다음에 회사가 돈을 입금했대. 그럼 은행이 입금 처리를 안 하는 경우가 있다고요. 방금 같은 예 때문에. 그럼 이거 누가 잘못한 거야? 회사는 잘했지. 은행이 잘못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은행조회수상 잔액에다가 미기입 예금량큼은 어떻게 해주셔야 돼? 더해 주셔야겠지. 이해할 수 있겠죠? 미기입 예금. 두 번째로 뭐가 있냐면 기발행 미인출 수표가 있어요. 기발행 미인출 수표요. 기발행 미인출 수표는 뭐냐면 우리나라엔 그런 게 없지만 미국 같은 경우 여전히 급여를 이렇게 지급하는 경우가 많아요. 회사가 아까 얘기했던 수표책 있잖아. 수표책. 회사 수표책이 있다고요. 회사 수표책에 월급날이 되면 직원 뭐 마이클 월급 2,000불 쓴 다음에 사인해서 찢어갖고 직원한테 수표를 준다고요. 진짜로. 직원이 그걸 받아가지고 은행에서 돈을 찾아가는 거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회사는 이 수표를 써서 찢어서 줬다고.
그럼 직원한테 돈을 줬으니까 얘가 당연히 은행 가서 찾아날 거 할 거라고 생각하고 내 예금 잔액에서 그만큼 빼준다고요. 당좌예금 수표를 써가지고 찢어서 주는 순간 나는 얘한테 돈을 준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나는 내 당좌예금 잔액에서 그만큼을 뺀다고요. 아, 근데 직원이 은행을 안 가네. 아이, 오늘 쉬는 날이니까 다음 주에 가지 뭐 하면서 은행을 안 가. 그럼 돈이 안 빠져나갈 거 아닙니까? 이해할 수 있겠죠? 이거는 근데 원래 곧 빠져나갈 돈이 맞지? 그쵸? 그래서 이것도 어디서 빼줘요? 회사 잔액에서 빼주는 게 아니라 은행 잔액에서 빼준다고요. 이걸 기발행 미인출 수표라고 합니다. 세 번째로 뭐 있어요? 은행 수수료요. 보통 은행 수수료를 은행이 회사에 통보 안 하고 빼가는 경우 있거든요. 그럼 은행의 잔액에선 빠져나갔지만 회사는 돈 빠져나간 걸 모르겠죠. 그럼 어떻게 해줘야 돼? 회사의 잔액에서 빼줘야 될 거 아닙니까? 이런 사항들을 조정 다 하고 나면 수정 후 잔액이 나올 거고, 요 수정 후 잔액은 아무래도 두 개 금액이 똑같겠죠. 이런 일을 실제 실무에서 한다고요. 이렇게 맞춰보는 걸 은행 계정 조정표라고 합니다. 좋아요. 우리 내용 설명까지는 했으니까 잠깐만 쉬었다가 문제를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쉴게요.